안녕히 계세요.
내일 봅시다.
어, 어, 뭐야, 날씨가 왜 이러지?
날씨가 갑자기 안 좋아졌어.
엄청 뿌해.
내려가면 몰라.
잘 가, 성원이.
안녕. 맛있게 먹어요.
성원.
조심히 가.
성원 나중에 봐.
나중에 봐.
나 내가 언제 올지 몰라. 나 내가 언제 올지 몰라. <laughs>
다리 아픈데도 마라탕을 먹으러 간 사람이.
안 아프다고! <laughs> 안 아픈데! 불편해.
<laughs>
아니 나 아까 언니 차 타는데 다리를 일자로 뻗어 했잖아.
응.
다리 일자로 못 뻗어가지고.
<laughs> 어떡해?
헐. 그래서 아니 뽑히긴 했어.
앞자리에서 이렇게 뒤로 의자 딱 떼고.
그래서 뒤에가 좁을걸? 니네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야 많이 좁아 뒤에. 아닌가?
괜찮아. 내가 여기 앉을 수 있어. 짜, 와, 오랜만에 언니 차 탄다.
진짜.
너무 오랜만.
드디어 너네랑 노는 거야?
어, 저,
고맙다.
우리 놀러 가요.
예, 마라탕, 마라탕, 마라탕.
놀러 가요.
간만에 만나가지고 너무 좋다.
맛있는 거 먹으러.
마라탕
아, 대박.
배고파. 배고파 죽겠어.
아, 저도요. 너무 배고파, 진짜로.
언니랑 나랑 병원인데 계속 배고파가지고.
잠깐만, 잠깐만, 언니 잠깐만요. 나 가방 안 갖고 왔어.
엥?
<laughs>
뭐야?
나 잠깐만. 아이고 힘들어라.
고생했어, 고생했어.
<laughs> 진짜 깜짝 놀랐어. 약간 너 가방 보고 생각났어 나는.
봐봐, 응. 아, 진짜?
응. <laughs> 갔다가 결국 바보 소리 들었어.
<laughs>
<laughs>
좋아하지.
여기 집은 다른 데 내가 다른 사람 데려갔었는데 다른 집보다 좀 더 맵다는 것 같았어.
음.
어, 그럼 나 영 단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럼 난 일 단계 먹어야겠다.
너가 영 단계는 완전 사골국물.
근데 하얀 거라서 그냥 일 단계 먹는 게 나아.
그런가? 그래?
일 단계
영 점 오 단계? 아니 그 어차피 옆에 그거 있으니까 마라 있으니까 넣어서 먹으면 돼.
음.
음.
아, 드디어 마라탕을 먹어보다니.
짐 두고 오지.
아, 아무 생각 없이 들고 왔어.
돼요? 아, 그.
바로 앞인데 왜 두고 와?
괜찮아.
괜찮아요.
사실 귀찮아.
아, 아니 그 챙기는 게 더 귀찮게.
바로 앞이지만 귀찮아.
아니 나
<laughs>
팔십육 번이요?
아니에요.
팔십육 번 누구야?
어, 잠깐만.
잠시만요. 저희 우리 거.
그치, 너가 구십일 번이 나 구십 번인데?
그래. 아닐걸?
아, 영수증에 번호가 있구나.
음.
근데 영수증 어디? 아, 구십 번이다.
수 있어?
있어? 어, 내가 나 할래.
이렇게 너무 묽으니까. 아, 빨리 먹어보고 싶어.
몇 단계 시켰어?
일 점 오
일 단, 일 점 오 단계?
오.
설원이는?
저 그냥 일 단계.
감사합니다.
음.
우와.
향이 세서 그렇지.
우와, 장난 아니야.
이게 먹을 수 있을까?
한번 먹어볼게. 어, 뭐 내가 되게 많이 담았네.
맞아, 이게 생각보다 많아. 난 이거 두 배 나올 거야, 아마.
근데 후루룩 하지 말고
처음 먹으면은 캑캑거릴 수도 있어.
목에 걸릴 수 있어.
매워?
음, 안 매워, 안 매워, 안 매워.
다행이다.
그 정도는 괜찮아?
먹을 수 있으면 다행이야.
음, 아, 딱 좋다, 딱 좋다.
다행이네.
영 점 오 단계 하길 잘한 것 같아.
아, 잘했네.
맛있다.
<laughs> 내가 방금 그 앞치마 필요하다 말하려고 갑자기 분모자 뚝뚝 떨어지니까.
너 앞치마해, 앞치마.
큰일 났다.
날라올까?
내 옷 아닌데, 이거 내 동생 옷인데.
와, 죽었다 이제.
죽었다, 이제 죽었다.
그러니까 나도 그거 하얀색이어서.
경원아, 미안해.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
아, 맛있겠다. 냄새 죽인다.
아, 계속 먹으니까 매워지는 것 같아.
응, 나도 점점 뭔가.
응, 그치? 얼굴 빨개지고 있는 느낌이야. 얼굴 빨개졌어? 아니, 불빛 때문에 잘 모르겠다.
아니, 안 빨개. 아, 이거 빼야 되네. 나 이거 외국 외국 갈 뻔.
이게 갖고 간다.
어!
다 어디로 오실까요?
으차. 어디가 좋을까요?
어디로 갈까요?
어디가 좋지?
음,
그냥 어.
어, 입이 맵다.
<laughs>
근데
어, 입술이,
입이
이게 입술이 매워.
입술이 매워.
입술 그
그니까.
살려줘. 어, 너무 매워.
어떡해.
입도 매운데 파스 냄새가 나가지고 너무 매워.
근데 너무, 음.
<laughs>
아, 입 빠지면서 안 사라져.
매운데 파스 냄새.
내가 너무 뿌렸나?
아,
어떡해.
미안해, 너무 뿌렸나 봐.
이거 먹을 사람 홀스.
그 매운 거 계속 먹으면 눈
그것도 매운 거 아니에요, 언니? <laughs>
아니야.
맵잖아요.
시원한 거야, 시원한 거.
그것도 매워.
다 매워.
어, 나 입이 난 지금 매워졌어.
아, 매워.
진짜?
음, 입술이, 어, 입술이 애려.
아, 입술 너무, 너무 아파. 어, 맞아, 애려.
입술이, 어, <laughs> 입술이,
맞아, 맞아.
약간 입술 필러 맞은 느낌.
진짜, 어, 진짜 부었을 것 같아.
응. 엄청 퉁퉁 붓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거 진짜
후유증, 후유증이 세다, 마라탕.
진짜.
있어요.
응.
근데 이게 너무 중독성이 강해서.
입술 텄을 때 매운 거 먹은 느낌.
으, 야, 그럼 죽어. <laughs> 어, 진짜.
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.
거기다 막 새콤달콤한 과일 먹어봐. 그러면 진짜.
괜찮아?
아니, 엄청 따가워.
<laughs> 아, 뭐야?
야, 아니, 따갑다. 아니, 따갑다.
아니, 그거 먹으면, 먹어봐. 그러면 그럼 괜찮아져. 이럴 줄 알았는데.
안녕하세요.
네. 바람 장난 아니야. 아니, 뭐, 언니 그러면 아보카도?
뭐 먹을까?
아, 아포, 아보카도래. <laughs> 아포카도 있어요.
뭐 있나? 아, 있다, 있다, 있어.
아, 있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어, 일 번 받았어.
전 아보카도 하나요.
일 번?
응.
아보카도 귀엽다.
그니까.
아보카도 완전 귀여워요.
아, 사진 찍었어?
어.
아, 이것 봐. 너무 귀엽지 않아? 너무 봐.
오, 오, 어, 이거 약간 제주 컨셉이네.
진짜 제주 것 같아. 어, 진짜 제주 컨셉이야. 예쁘다. 너무 쿠키가 너무 귀여워. 쿠키 먹어볼래? 세 개 중에 하나만 먹어.
왜? 나는
이거 맛이 다를 것 같아, 근데. 아, 이거를 잘라서 박아놔야 되겠다.
음. 아, 네.
<laughs> 아, 진짜요? 안 움직일 것 같아.
오, 손가락 짱 커. 네일 아트
봤어. 젤리일이야?
어, 맞아. 설원이 일기. 오늘은 다리에 젖혔다.
다리 힘이 없어. 다 부어버릴까?
어,
부어봐.
어, 이거 보여줘야겠다.
다 부어? 반만 부어봐. 오, 더 어두워졌어.
이거 한번 먹어봐.
한 삼 분은 찍었어. 다행히 커피 부었어.
와, 우리,
<laughs>
커피 부었다고?
맞아. 어, 여기다 부어, 여기다 이거 찍었어.
재밌다.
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이거 갖고 가고 싶어.
아, 달라 그래. 죄송한데 이거 제가 살 테니까 이거 얼마예요?
아,
안녕히 계세요.
어, thank you.
그러니까. 바다를 타봐. 이거 휴일장이야.
어, 되게 예쁘다. 아, 여기는 확실히 밤에 와야지 예쁘구나. 아니면 날씨 좋을 때 와야겠다.
음.
화창한 날씨.
맞아.
우리 왜 항상 날씨 안 좋을 때 카페, 카페 오는 거야?
<laughs> 비는 안 왔잖아.
맞아.
난 그걸로 만족해.
아, 아, 잘 출발합니다.
네.
아, 이것을.
앙프?
어, 나
아, 되게 약간 그거 같아요.
예쁘다.
약간 술집인데 일본. 약간 이자카야 느낌 나요. 약간 일본.
아, 진짜?
나만 그런가?
음.
이상한 거 같나 봐.
아니야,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
어, 이자카야 같네.
어, 그런 거 같아.
그러니까 이자카야네 딱 보면.
그런 거 같아. 어, 너가 말하니까 그렇게 보이네.
음.
맞춰주는 거 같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진짜 이자카야.
음. 깜깜하다. 아무것도 안 보여.
진짜.
아무것도 안
밤이야.